60대 이상이라면 치매보험, 간병인 보험 말고 이것 하나로 1억 6천만 원 받으세요.
그땐 몰랐죠. 치매보험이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69세 김순자 씨의 따님 말씀입니다. 김순자 씨는 3년 전에 치매보험과 간병인 보험에 가입하셨어요. 월 보험료로 10만 원이 넘는 돈을 꼬박꼬박 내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3월 치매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 받은 보험금이 고작 1천만 원이었습니다.
간병인 보험도 필요하대서 들어놨는데 막상 필요할 때 보니까 조건이 안 되더라고요.
간병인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매에 걸리면 간병인이 필요할 것 같아 간병인 보험도 함께 들지만 정작 치매 진단을 받고 나면 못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입할 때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이유였습니다. 보험약관 해석과 청구 상담을 30년간 도운 김대호입니다. 지금까지 3만 건이 넘는 보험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요즘 TV나 인터넷에서 치매보험, 간병인 보험 광고 엄청 많이 나오죠? 그래서 걱정되신 분들이 너도나도 가입하고 계세요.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광고를 보고 가입하신 분들이 정작 필요할 때 제대로 된 보험금을 못 받고 계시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앞으로 병원에 입원하지 않아도, 누군가를 불러서 간병인을 쓰지 않아도, 집에만 있어도 1억 6천만 원을 연금처럼 따박따박 받습니다. 혹시 내가 치매에 걸려도 무릎이 아파 거동이 불편해져도 매달 나오는 보험금으로 걱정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댓글에는 현재 몇 살이신지 어떤 보험을 들었는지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하세요. 보험은 결국 아는 사람만 돈을 받습니다. 치매보험 정말 들어놓으면 든든할까요? 제가 만난 분 중에 고객도 자녀분도 저도 모두 가슴이 먹먹해졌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올해 3월에 저를 찾아오신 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치매 판정을 받으셨다는 소식을 듣고 아드님이 급히 보험금 청구를 위해 서류를 들고 오셨습니다.
다행히 어머니가 치매보험을 들어두셨더라고요. 받을 수 있겠죠?
그렇게 말씀하시던 그 아드님의 얼굴에 실망을 넘어 허탈감이 가득했습니다. 고작 1,000만 원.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치매보험은 중증 치매 진단 시에만 큰 금액이 나오는 구조였고 어머님은 아직 경도 치매였던 겁니다. 치매보험 광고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치매 걸리면 3천만 원, 5천만 원 드립니다. 듣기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치매보험을 가입해서 월 보험료가 6만 원 정도 나간다고 가정하면 1년이면 72만 원, 20년이면 1,440만 원을 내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계십니다. 치매에도 단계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경도 치매라는 게 있습니다. 일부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정도입니다. 중등도 치매는 대부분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정도고, 중증 치매는 거의 모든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정도입니다. 여기서 함정이 뭐냐 하면 실제로 치매 진단받는 분들의 60% 정도가 경도 치매거든요. 가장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치매 보험에서 경도 치매로 받을 수 있는 돈은 고작 1,000만 원입니다. 광고에서 말하는 3천만 원, 5천만 원은 중등도나 중증 치매가 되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치매 환자 10명 중 6명은 1,000만 원밖에 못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 돈을 적금에 넣었다면 이자까지 더 받았을 텐데 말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겁니다. 치매 보험은 진단비입니다. 한 번 받으면 끝입니다. 1,000만 원 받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한 푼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치매는 진단받고 나서가 진짜 문제 아닐까요? 요양원비만 해도 월 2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으로 겨우 5개월 버티는 게 전부입니다. 그 다음엔 어떨까요? 자식들이 부담해야 하는 겁니다. 병도 병이지만 돈 문제로 더 힘들어지는 걸 보며 저는 정말 씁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남의 일 같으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보험에 들어놨으니 괜찮겠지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보험, 정말 괜찮은 보험 맞으신가요? 간병인 보험은 또 어떨까요? 이것도 알고 보면 생각지도 못한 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치매 보험에 간병인 보험까지 들어놨으니 이제는 걱정 없겠지 하고들 많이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필요할 때 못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간병인 보험의 가장 큰 함정은 바로 이겁니다. 간병인 보험은 무릎관절 수술을 했거나 허리 디스크 수술 후 병원에서 간병인을 쓰는 경우와 암, 뇌출혈이나 교통사고와 같은 큰 질병이나 상해사고로 병원에 입원해서 간병인이 필요할 때 보험금이 나옵니다. 내가 간병인을 쓰고 영수증을 보험사에 내면 보험금이 나오는 거죠. 반드시 병원에 입원해야만 보험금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것도 진단비처럼 나오는 보험금이 아니라 내가 실제 간병인을 쓰고 난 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는 간병인 사용 일당 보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치매 걸리신 분들 어디로 가십니까? 요양병원이나 일반 병원이 아니라 요양원에 많이 가시죠. 요양원에서는 간병인 보험 한 푼도 안 나옵니다. 그럼 집에서 간병인 불러서 쓰면 되지 않나요? 안 됩니다. 가정에서 간병인 쓰는 건 해당이 안 됩니다. 오직 병원에 입원한 상태에서 간병인을 써야만 보험금이 나옵니다.
78세 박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무릎 수술을 받으시고 3개월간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집에서 쉬시면서 회복하세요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움직이기 어려워 간병인이 필요했어요. 간병인 보험 있으니까 당연히 보험금이 나올 줄 아셨죠. 그런데 보험사 답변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입원 상태가 아니라서 보험금 지급이 안 됩니다. 할아버지는 정말 황당해 하셨습니다.
간병인이 필요해서 간병인 보험 든 건데 정작 간병인 쓸 때는 안 나온다고요?
이게 간병인 보험의 현실입니다. 실제로 나이 드신 분들이 이 사실을 놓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요즘은 병원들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많이 도입하고 있어요. 보호자나 간병인이 아닌 간호사나 간호조무사가 24시간 전문 간호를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앞으로 정부 정책에 따라 더 확대될 전망이고요. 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이용하면 실손보험 청구가 가능한데 이걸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입니다. 간병인 보험도 치매보험처럼 광고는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병원 입원, 간병인 직접 고용, 영수증 제출, 이런 조건들을 다 맞춰야 보험금이 나옵니다. 그런데 정작 치매 같은 만성질환에 걸리시면 어떻게 됩니까? 장기간 요양원에서 지내시게 됩니다. 요양원에는 간병인 보험이 소용없어요. 결국 가장 필요할 때 못 쓰는 보험인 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럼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치매 보험도 부족하고 간병인 보험도 못 쓰게 된다면 말입니다. 답이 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두 분 다 70세 경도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두 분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 할머니 김영자 씨입니다. 치매 진단을 받으시고는 치매보험에서 1,000만 원을 받으셨어요. 처음엔 기뻤습니다.
그래도 보험 들어둬서 다행이야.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1,000만 원을 통장에 넣어두고도 여전히 불안하셨어요.
이걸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자식들 앞에서도 조심스러워 하셨습니다.
나 때문에 너희들이 고생할까봐 걱정이다.
가족들은 어머니 치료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1,000만 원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막막했습니다. 부족한 돈은 자식들이 계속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맏아들은 월급의 절반을 어머니 간병비로 써야 했고, 둘째는 아이 교육비를 줄여야 했습니다. 셋째는 집 대출금 상환을 미뤄야 했고요. 형제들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돈 이야기가 나왔어요. 누가 얼마나 더 부담할지, 어떻게 나눠서 낼지. 예전에는 어머니 안부 이야기로 시작했던 대화가 이제는 돈 계산으로 시작됐습니다.
가족 모임 자체가 부담스러워졌어요. 서로 눈치를 보게 되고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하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분위기를 느끼시고 더욱 위축되셨죠. 자식들한테 짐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그런 스트레스가 치매 진행을 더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경도 치매였는데 6개월 만에 중등도 치매로 악화됐어요. 기억력이 더 나빠지시고 일상생활도 더 힘들어지셨습니다. 치매가 심해지니까 병원비도 더 많이 들었어요. 약값도 늘어나고 검사 비용도 늘어나고 간병비도 추가로 필요하게 됐습니다. 1,000만 원은 훨씬 빨리 바닥났고 가족들의 부담은 더욱 커졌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지옥이 시작된 거죠. 두 번째 할머니 박순덕 씨입니다. 치매 진단 후 매달 70만 원씩 받고 계세요. 90세까지 받으면 총 1억 6천만 원입니다. 박 할머니네 가족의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달에 70만 원이 들어왔을 때 가족들은 믿을 수 없어 했습니다. 정말로 매달 이 돈이 계속 나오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두 번째 달에도 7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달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제서야 가족들이 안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 치료비 때문에 대출받으려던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매달 70만 원이면 어머니 병원비와 약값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거든요. 딸은 아이 교육비를 줄이지 않아도 됐습니다. 각자 생활비를 줄여가며 어머니 병원비를 마련하지 않아도 되니까 온 가족이 숨통이 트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고 어머니를 집 근처 주간보호센터에 등하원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주간보호센터는 낮 시간 동안 어머니를 전문적으로 돌봐주는 곳입니다. 아침에 센터 차량이 집까지 와서 어머니를 모셔가고 저녁에 다시 집으로 모셔다 드립니다. 센터에서는 치매 전문 프로그램도 받으시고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시간도 보내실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이 낮 시간 동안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어머니 혼자 집에 두고 나가는 게 불안했거든요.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깜빡할까봐, 현관문을 열고 나가실까봐 항상 걱정이었습니다. 직장에서도 수시로 집에 전화해서 확인해야 했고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머니가 안전한 곳에서 전문 케어를 받고 계시니까 마음이 편했습니다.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니까 어머니 상태도 안정됐어요. 치매 진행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시니까 오히려 인지 기능이 일부 회복되기도 했고요. 가족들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머니 병원비 걱정이 없어지니까 형제들이 만날 때마다 화기애애했어요. 돈 이야기 대신 어머니 안부와 건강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명절이나 가족 모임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머니 덕분에 가족들이 더 자주 만나게 됐어요. 맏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보험을 제대로 들어두신 덕분에 우리 형제가 더 화목해졌다고요. 돈 때문에 다툴 일이 없어지니까 서로 더 배려하게 됐다는 거죠. 어머니도 가족들이 자신 때문에 고생하지 않는다는 걸 아시니까 마음이 편하셨어요. 치매가 있으시지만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다고 했습니다. 같은 치매, 같은 나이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한 가족은 끝이 보이지 않는 지옥에 빠졌고 다른 한 가족은 오히려 더 화목해졌습니다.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잘 알고 어떻게 활용했느냐입니다. 같은 나이, 같은 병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보험 선택 하나로 인생이 바뀐 겁니다. 바로 재가급여 보험 덕분입니다. 재가급여 보험이 뭐냐고요? 장기요양 등급만 받으면 연금처럼 매달 받을 수 있는 보험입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매기는 등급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나눕니다. 5등급이 가장 가벼운 단계입니다. 치매 초기면 대부분 5등급을 받아요. 그런데 치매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무릎 관절염으로 걷기 힘들어도 5등급 받을 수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심해서 일상생활이 불편해도 받을 수 있고요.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도 마찬가지예요. 원인이 뭐든 상관없어요. 이 장기요양 등급이 5등급 이상 판정만 받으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보험은 치매에만 해당되지만 재가급여 보험은 모든 질병과 상해에 해당됩니다. 보장 범위가 훨씬 넓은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병원에 입원할 필요가 없어요. 치매보험은 진단받으면 1,000만 원 주고 끝이지만 재가급여 보험은 매달 연금처럼 줍니다. 간병인 보험은 병원에 입원해야 나오지만 재가급여 보험은 집에 있어도 나와요. 요양원에 갈 필요도 없고 간병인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안 써도 됩니다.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면서 매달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해도 돈이 나온다는 말씀이에요?
정확히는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해야 한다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함께 하신 분들을 위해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아도, 즉 방문요양사 같은 서비스를 굳이 쓰지 않아도 매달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숨겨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가급여 서비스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서 도움을 주는 방문요양 서비스가 있고요. 목욕을 도와주는 방문목욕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집 근처 주간보호센터에 등하원하면서 돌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서비스를 받지 않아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복지용품 구매를 하는 방법입니다. 휠체어나 미끄럼 방지 양말, 목욕 의자, 보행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72세 윤영희 할머니는 경도 치매 진단을 받고 장기요양 5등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요양보호사를 부를 만큼 증상이 심하지 않고 혼자서도 일상생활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대신 윤 할머니는 복지용품을 구매하고 보험사에 청구를 하셨습니다. 재가급여 서비스는 이 복지용품을 구매하는 것만으로도 인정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지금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정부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어르신이 2024년 기준 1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10년 안에 그 숫자가 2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말 그대로 누구나 요양이 필요한 시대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아프거나 치매 같은 질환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워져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기 어려운 사람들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사실이 더 무섭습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은 평균 수명이 더 길기 때문에 남편보다 더 오랜 노후를 홀로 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찾아오는 병, 치매, 관절염, 뇌졸중, 파킨슨병 같은 질환들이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때 준비가 돼 있다면 가족들도 덜 힘들고 나도 덜 외롭고 무엇보다 선택권이 생깁니다. 집에서 지낼지, 센터를 이용할지, 요양보호사를 부를지, 그 선택은 준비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자신이 가입한 보험이 어떤 보장을 해주는지도 제대로 모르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약관을 믿고 가입해놓고 막상 필요할 때는 조건이 안 맞아서 못 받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보험을 준비하면서 어떤 보험이 있는지 정확히 알고 나에게 필요한 보험을 가입해두는 것이 말 그대로 진짜 보험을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험은 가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제대로 된 대비가 됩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가진 보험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혹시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아플 수도 있고 움직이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수단이 있다는 것, 그걸 지금부터라도 차근히 준비해 나가야 든든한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결코 비싼 보험을 더 많이 드는 게 아닙니다. 보험의 종류는 정말 많습니다. 하루에 쏟아지는 보험 광고만 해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보험을 들면 좋다니까, 저런 보험은 있어야 된다더라 하는 말만 듣고 대충 나의 노후를 설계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좀 더 편안하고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시려는 여러분께 작은 도움을 드리고 싶고 응원하는 저의 마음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가진 보험이 과연 나에게 맞는지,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어떤 준비가 더 필요한지 한 번쯤 꼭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연세와 지금 가입한 보험을 남겨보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가족과 친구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알면 든든하고 모르면 후회하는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